자, 드디어 푸디트 휘비 자몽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냄새가 완전 식초 냄새가 나요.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 이게 먹을만은 해요. 맛있거든요. 아, 이제 모든 걸 다 공개해가지고 되게 창피했지만 좀 후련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저는 빼도 박도 못합니다. 자, 그래서 푸디트 1일차 점심 끝!
잠깐.
자, 첫날 이제 저녁에 왔습니다. 푸디트 이거랑 건강한 이제 일반식. 자, 이 정도.
아, 뜨거워.
이렇게 덜어 먹어야 식욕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저의 저녁이 준비됐습니다. 좀 아쉬우니까요. 꼬막도 한 2개. <laughs> 이렇게. 이틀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몸무게 체크한 다음에 푸디트 아침을 먹겠습니다. 어제랑 별 다를 게 없네요. 아, 다이어트 이틀차. 근데 아직은 밥을 먹어가지고 그렇게 힘들진 않지만. 자, 푸디트 여기. 자, 일하고 와서 배가 고팠어요. 내일부터 밥 말고 이것만 먹어야 되는데 과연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자, 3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<laughs> 이제 푸디트를 이제 색깔 다른 걸 먹을 날이 왔는데 일단은 아침이니까 몸무게를 재고 시작할게요. 아, 지금은 새벽 5시 50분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면 오늘부터 스쿼시 운동을 하게 됐거든요. 저희 남편이 강제적으로 <laughs> 등록을 해놨어요. 그래가지고 푸디트 플러스 오늘부터 스퀴시가 아니라 스쿼시를 일주일에 3번 화목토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한 달 동안. 스쿼시를 끝내고 샤워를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푸디트 그리고 고구마 하나를 준비했어요. 너무 굶으니까 배가 고파갖고 잠도 못 자고 막 군것질이 하고 싶어서 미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확실히 운동을 하면서 이제 이 푸디트를 먹으니까 아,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구나 하고 인지를 하니까 그게 더 나은 것 같고, 만약에 푸디트 다이어트를 한다 이러면 운동을 추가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새벽부터 운동하고 나니까 꿀맛이네요. 오늘 푸디트 5일차 먹었습니다. <laughs> 먹었어요. 밥도 먹고 치킨도 좀 먹었어요. 이게 먹는 걸로 하니까 너무 힘들어 나는. 일단은 원래 푸디트를 예전에 먹었을 때는 화장실을 진짜 잘 가가지고 디톡스가 된다 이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엔 화장실을 4일 동안 한 번도 못 간 거예요. 그러다가 방금 전에 프리덤! 네, 갔다 왔습니다. 모든 정말 나의 악들이 <laughs> 나온 느낌이랄까? 모든 거를 내어놓긴 했는데 아, 그래도 오늘 먹어가지고 푸디트를 말고 운동 다이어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, 아, 푸디트가 이제 먹기는 좋았는데 굶는 건 이제 못하겠어요.
운동을 안 하니까 다이어트 하는 기분이 안 들더라고요.
네네네. <laughs>
<laughs> 자, 처음이니까 한 번은 봐드릴게요.
네. 네.
이제 못하면 벌칙이 있겠습니다.
네.
땅끄 운동 하루에 2번, 일주일 동안 매일 하기.
네. 그럼 다음 다이어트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몸무게도 공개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!
다음 주 예고.
어쨌든 밤이 됐는데 운동을 해야죠. 운동을 안 하면.